할렐루야. 예, 오늘은 우리 성가대 헌신예배 그리고 마지막 우리 청년부 헌신예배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헌신예배를 드림에 그 헌신예배가 잘 준비된 예배일 때 그 기간이 있던 공동체가 은혜가 됩니다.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 새벽에 또 많은 분들이 나와서 위원장님, 대장님, 반주자, 지휘자 또 할 것 없이 전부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니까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무슨 말씀을 전할까 함께 묵상하는 가운데 합당한 사람, 성가대뿐 아니라 저도 여러분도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 합당한 사람으로 잘 준비되고 있는가? 혹시 하나님이 부르고도 후회하지 않는가? 혹시 택하여서 후회하지 않는가? 물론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혹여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들을 잘 준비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오늘도 돌아보면서 특별히 할렐루야 성가대의 귀한 사명, 귀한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다시금 깨닫고 우리가 할렐루야 성가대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헬라어로 부름이라는 단어에는 소명과 일에 대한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셔서 신분도 아주 거룩한 신분을 우리에게 주셨죠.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택하신 족속이라는 그야말로 어떤 것과도 비교가 안 되는 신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새로운 땅 하나님께서는 소명을 주시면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바울은 그의 부르심을 할 때 감격적인 신앙이 가능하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성가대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예배자의 반열에 서서 예배드리는 귀한 공동체임을 먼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예배자로서 그 공동체로서 예배를 드림에 귀하게 준비되어가는 예배자들로 준비되셔야 됩니다. 맡겨진 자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하는 자리인지 깨닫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성가대는 노래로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청지기들입니다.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청지기. 주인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내가 부르고 싶다고 부르고 안 부르고 싶다고 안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노래라는 것을 맡기셔가지고 찬양이죠. 찬양을 맡기셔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듣는 이들로부터 또한 어떻게 해요? 은혜가 될 수 있는 준비를 하라는 그런 음악을 다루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찬양은 모든 피조물들의 의무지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런 말씀이 분명히 있듯이 저나 여러분의 지으심의 목적은 우선은 찬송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특별한 찬송의 성가대로 불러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것을 깨닫는 성가대가 되시길 바랍니다. 표정이 너무 어둡군요. 죽기를 결단했죠. 검은색 입고 오늘 자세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할렐루야라는 이름이 무슨 뜻일까요? 할렐루야. 잘 아시죠? 하나님만을 오직 찬양합니다. 그 이름대로만 준비되면 돼요. 우리 옥포영광교회 전도회든 여러분이 정한 어떤 이름들이 있는데 그 이름값만 하면 됩니다, 사실은. 근데 이름값을 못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우리가 스스로 이름값을 할 수가 없기에 하나님께 기도해야지만 그 이름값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좋습니까? 오직 군더더기 없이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늘 설교 전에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이 설교 시간도 오직 하나님만의 말씀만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성가대, 영적으로 준비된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오늘 이 부분이 요절이지요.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합시다. 그게 오늘 나눌 제목이에요. 부르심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이유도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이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감격스럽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으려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된다고 권면도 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삶, 부르심에 합당한 자리, 부르심에 합당한 예배자, 이와 같이 거룩한 수식어가 달리는 것이 누구냐? 할렐루야 성가대의 수식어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부르심에 합당한 자리, 부르심에 합당한 삶, 부르심에 합당한 예배자, 이 수식어가 여러분들의 수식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준비하고자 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성가대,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들, 부르심에 합당한 직분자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함께 나누면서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첫 번째, 늘 오늘 계속 강조하는 단어인데 읽어봅시다. 시작. 겸손으로 일해야 됩니다. 오늘 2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첫 번째, 겸손함을 하러 갑니다. 성탄절이 뭡니까? 우리 예수님이 친히 겸손함의 모습을 태어날 때부터 보이시는 겁니다. 말구유, 냄새도 나고 세상 시각으로 볼 때 너무나도 초라하고 추한 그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말구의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태어나셔서 종의 그러한 몸으로 죽기까지 낮아지신 겁니다. 예수님의 대표적인 인격은 뭐냐? 겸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품인 겸손. 겸손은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은 명쾌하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내가 물리치겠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내가 은혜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낮아진 자, 겸손한 자에게 임하십니다. 자신의 부족과 결함, 되지 못한 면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부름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성가대는 성도들에게 주목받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소리를 드러내며 교만해지면 그 소리가 깨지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아름다운 겸손한 모습일 때 할렐루야 성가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찬양을 잘하고 못하고 보다는 우선은 영적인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할렐루야 성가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옥포영광교회 모든 공동체가 이와 같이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그래서 내가 겸손해질 때 우리가 하모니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성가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신앙 고백으로 나의 소리, 내 주장을 내기보단 자신을 죄인으로 시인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짐을 가질 때 겸손함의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가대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헌신을 다짐하는 성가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연말을 잘 결산하는 모습으로 내 소리는 좀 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세밀한 귀가 열리길 바라겠고, 진정으로 겸손한 예배자의 자리에 늘 준비되어서 은혜 안에 결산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이 바로 겸손임을 기억하시고, 겸손한 자의 모습을 통해서 은혜가 가득한 기쁨의 삶이 우리 성가대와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으로 용납해야지 합당하게 부르심에 임하는 겁니다. 2절 말씀 보니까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부름받은 자들이 행할 대인관계의 태도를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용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래 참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오래 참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모진 고난과 부끄러움을 당하셨을까요? 아니요. 우리 때문에, 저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오래 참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고증을 보면요, 어떤 모습인지 아십니까? 영화에서 미아로 나왔지만 그냥 옷을 걸쳤지만 옷이 걸치지 않은 모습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겠어요. 발가벗긴 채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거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왜요? 우리들을 위해서 오래 참으사 용납함의 죽음이었다는 겁니다. 용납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고 약점을 포용하는 관용을 의미합니다. 내 의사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넓은 마음을 가지고 감싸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용납이 있고 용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용납하면 사랑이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이 있는 것에 용납이 있고 용서가 있는 거기 때문입니다. 서로 용납하면 사랑이 넘치는 겁니다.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모습은 상대를 이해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최고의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가대 한 명 한 명은 입술이 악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체가 악기가 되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할 때 할렐루야 성가대에서 준비한 찬양이 여러분의 모습과 함께 올려드릴 때 성도들이 바라볼 때 건강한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도 어느 곳, 어느 환경, 어느 공동체에 있든지 서로 용납하고 서로 간에 함께 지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용납은 일방적인 것이 없습니다. 서로라는 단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서로 받아주는 관계가 될 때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자의 모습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가위원장, 성가대장, 지휘자, 반주자, 성가대원 모두가 다들 자신의 소리만 낸다면 시끌시끌하고 잡음만 나는 깽가리 같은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소리는 좀 죽이고 서로 이해하고 관용을 베푸고 사랑으로 서로 용납할 때 성가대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올 줄 믿습니다. 오늘도 특송하는 이 찬양 우리 가슴을 막 울렁울렁하게 하잖아요. 은혜가 된다는 겁니다. 왜요? 준비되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함께 나갈 때 그 소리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되는 겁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 하모니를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 성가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성가대가 하모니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사람의 이기적인 소리는 버리고 시끄러운 공동체가 아니라 합당한 부르심에 합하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있는 공동체, 우리 옥포영광교회 모든 공동체가 전도회가 시끌시끌한 잡음의 공동체가 아니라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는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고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었던 예수님 닮는 그 모습으로, 성탄절에 오신 그 사랑의 그 모습으로 우리가 준비되어질 때 부르심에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부르심에 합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읽어봅시다. 시작. 평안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3절과 4절 읽어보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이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강조되는 것이 뭡니까? 하나 되라, 한 소망 안에서 공동체의 단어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의 공동체 생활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평안은 평화와 화평까지도 의미합니다. 평안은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매는 줄입니다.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 평안합니다. 마음이 나누어지면 염려, 근심, 걱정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가정의 평안도, 교회의 평안도, 또한 세우신 공동체의 평안도 하나가 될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금은 모든 게 다 정리하면서 2025년 새해를 준비하며 견고한 하나됨의 공동체로 만드는 것이 전도회뿐 아니라 구역뿐 아니라 성가대뿐 아니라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가 되면 거기에는 힘이 있는 겁니다. 싸우고 갈라지게 하는 것은 마귀의 전략입니다. 마귀는 계속 비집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자꾸 나뉘게 합니다. 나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 하나 되라고 강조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잘 하시네요. 하나님 안에서 합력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밖으로 나가면 합력하지가 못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합력할 때 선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가대도 하나님 안에서, 전도회도 하나님 안에서, 구역도 하나님 안에서, 가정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 옥포영광교회도 하나님 안에서, 그래야 할 때 하나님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끼리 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같이 해주심으로 거기에 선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성가대는 마음이 하나가 되고 서로 간의 화평한 관계로 이루어질 때, 준비한 찬양으로 그 마음이 전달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할렐루야 성가대가 이와 같이 화평한 관계가 흔들림 없이 주 안에서 평안으로 하나 되어서 아름다운 찬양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될 수 있는 능력 있는 성가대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듣는 성도님들이 은혜 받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여러분들이 울려 퍼드리는 그 찬양을 통해서 잘하였다가 아니라 은혜로웠습니다라는 그런 칭찬을 받길 바랍니다. 성가를 참 잘했네요가 아니라 아, 성가가 참 은혜롭습니다. 이 칭찬이 최고의 칭찬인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성가대 칸타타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주인은 예수님이셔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그 주님께 높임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온유함이 입혀지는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평안한 공동체가 되고 평화를 만드는, 쫓아합시다, 피스메이커 되셔야 됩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누구든지 피스메이커가 되셔야 됩니다. 결산이 뭡니까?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혹시 나로 인해서 잡음이 나지 않는가? 혹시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지 않는가? 혹시 나로 인하여 균열이 생기고 있지 않는가? 그걸 돌아보는 것이 결산이요. 나 자신을 어떻게 해요? 냉정하게 살피고 뜨겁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지 어정쩡하게 미지근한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12월을 보내매 그 결산을 함을 통해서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겸손한 성가대, 화평 있는 성가대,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성가대, 또한 우리 옥포영광교회도 동일하게 이와 같은 부르심에 합당한 준비하여서 나를 부르신 그 뜻대로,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대로 잘 살아가고 잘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의 그 모습이 은혜의 자리요 귀한 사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가대의 자격을 잠깐 우리가 말씀드리자면 이런 분들이 자격이 있다 합니다. 제가 이 얘기하고 갑자기 전 성가대 하면 안 되겠네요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준비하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쫓아합시다. 깊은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깊은 신앙이 있어야지 성가대로서 활동합니다. 한 4명 어두워졌습니다. 두 번째, 투철한 사명감이 있어야 됩니다. 투철한, 쫓아합시다. 투철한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실력보다 최선을 다하십시오. 무결석, 성실함, 책임감. 이 얘기란 얘기예요. 세 번째, 협동적인 활동을 합시다. 화음, 악보 및 가운 정리, 뒷정리 철저히. 네 번째, 존경받는 자가 됩시다. 성가대원은 뭐 입죠? 뭐 입죠? 가운. 아무나 가운 입는 거 아니에요. 그 가운의 무게를 아셔야 돼요. 가운은 뭡니까? 구별된 사람들, 성별된 사람들. 당신들은 가운을 입혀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세우신 임명하는 자리입니다. 구별됨을 기억하시고 구별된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본이 되는 교회 공동체가 꼭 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쫓아합시다. 헌신하며 봉사하는 자가 됩시다. 노래하는 청지기로서 헌신 봉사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경건하고 바른 예배의 자세를 가집시다. 복장이라든가 여러분의 태도가 이와 같이 본을 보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배우려는 적극적인 자세를 가집시다.
요즘 성가대한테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은 수요 예배 후에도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럽니다. 저는 마음으로 적극적인 자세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7가지가 바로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자격입니다. 옆에 성가대끼리 인사합시다. 당신은 성가대입니다. 예. 자신감 가지시고 7가지 듣더니 야 무너진다 무너진다가 아니라 갖춰야 되겠구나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더 기쁨 드리고 저는 하나님께 귀한 축복, 큰 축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처럼 밝은 얼굴로 이 앞에 설 때 우리 성도님이 바라볼 때 할렐루야 성가대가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찬양하는 모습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성도님들 할렐루야 성가대 인상 좋습니까? 나쁩니까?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좋습니까? 나쁩니까? 여기 서서 성가대 할 때. 네, 좋습니다. 좋대네요. 아, 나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웃자고 얘기한 겁니다. 예, 웃자고 얘기하니까 진짜로 받지 말고 가시가 있습니다. 예. 자, 여하튼 행복하게 감당하십시오. 그래서 성가대 헌신 예배 오늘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부르심에 실수가 없으시거든요. 여러분들을 계획 가운데 부르셨음을 저는 압니다. 준비된 자들 분명히 될 것 같고 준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찬양을 지키는 청지기로서 사명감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우리 듣는 성도들 같이 은혜 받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시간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면서 우리 성가대에겐 축복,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 이름의 성가대, 우리 성가대들 참으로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연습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선 우리 성가대원들 모두 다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통해서 경험하고 그 경험치로 간증하는 마음으로 찬양함을 통해서 우리 할렐루야 성가를 통해서 교회가 찬양의 향기가 울려 퍼지길 원하오며 동일하게 함께 은혜 받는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옥포영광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